자, 2부로 갑시다.
자, 2부요.
네.
뭐 있나요?
있나요?
다들 각자 좀 추천 받아봐요. 9명.
오케이, 오케이. 자, 쭉 불러보셈.
마피아 게임,
feign, 13금, 또
덕몽, 피코파크.
피코파크.
피코파크?
피코파크? 약간 어지러울 것 같아.
피코파크. 피코.
페인도 재밌을 듯? 막 있고,
feign 갑시죠? feign 재밌었음, 전에.
정신병도 있고.
투표는 신중하게 합시다.
아,
시장이 되고 싶지 않습니다.
너무 재밌다고?
죄송합니다.
누구 죽일 거야?
뭘로?
따로따로 죽이자. 나 행동. 아니다. 빅헤드 죽임.
나 춘춘님.
내가 봤어!
뭘 봐?
이 사람의 직업은!
어, 나야?
뭐야?
뭐야?
뭔데?
어, 잠시만.
정병 아니야?
정병 아니야? 도서관 죽었다.
어?
어? 헤드가 죽었다.
어?
어?
잠깐만 여러분들, 헤드가 날 살린 것 같아. 그러니까 나한테 찍고 본인이 죽은 것 같은데 내가 경찰이었거든?
어? 경찰이라고요?
경찰?
아, 근데 정신병자인 것 같기도 하고 내가.
어? 정신병자인 것 같기도 하고?
도현이는 뭘 봤지?
아주 중요한 정보를 봤는데 공개하지 않겠소!
근데 일단 저 물어볼 거 있습니다. 몽규님 어젯밤에 뭐 하셨죠?
그냥 집에 있었어요.
제가 보기에는 몽규님이 저 둘 중 한 명의 집에 방문한 걸로 보이는데요.
그거 정신병자 아닌가요?
아하, 무지성 정신병자 몰이 아주 지독합니다.
무지성
마마 누나 추적자야?
혹시? 합니다.
뭐죠?
왜 갑자기 <laughs> 행돌이도 추적자야?
나 근데 나 똑같이 진짜 똑같이 나 몽규에 했거든? 근데 몽규 움직였어. 그러니까 난 집에 있었어요.
이뚜야!
어?
누구야?
너 어젯밤에 뭐 했어?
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? 집에 있었는데?
아, 집에 강제로 있었어? 아니면 진짜로 그냥 집에 꼭 박혀 있었어?
나 그냥 집에 콕 박혀 있었는데?
어?
아니 도현아 너 뭐야?
난 아주 중요한 직업이라 지금 말할 수가 없어요.
아 님들 내가 볼 때 도현이가 마피아인 것 같아.
도현이 이상한데?
이렇게 몰리면 공개를 할 수밖에 없겠구만. 스나랑의 직업을 봤는데요. 경찰이랍니다.
내가 띠뚜 집을 막았어.
그래, 나 가만히 있었다니까?
아, 경찰인데 내가 띠뚜를 못 나오게 막았는데?
야 나랑아, 너 정신병자야.
나 정병이야?
아니야, 내가 밀고 잤는데 경찰이 없잖아.
그니까 그럼 뭐야, 크포?
크포다! 크포다!
아이, 크포 형이네. 크포 형 누구 막았는데?
너 뭘 막아?
어?
아 나 헤드 집에 갔다니까?
어?
헤드가 죽어 있는데?
죽어 있잖아.
아니
아니 가자마자 어떡해.
가서 죽였네.
크포 나랑 누나 중에 한 명 정병이고 나랑 마마 누나 중에 한 명 정병 아니야?
아니 내가 밀고자로 봤다고.
그래. 근데 나 경찰이야.
나도 경찰이야.
그래 경찰이라며. 근데 봐봐, 아니 몽규님이 안 나왔다며.
마마님이
야 그럼 몽규야 몽규 달아 일단.
팀인 거지.
내가 투표를.
몽규야?
나 진짜 주연. 난 간 적이 없는데. 난 간 적이 없는데.
달아 달아 달아.
왜 몽규야? 왜 몽규야? 왜 몽규인데? 왜 몽규인데?
몰라 달아.
캐리.
경찰 너가 죽일래?
오키.
행돌이 너무 똑똑해 생각보다. 행돌이 죽여야 돼. 그리고 나랑이가 정병이 맞아. 그리고 쿠퍼 형이 진짜 경찰이고.
스나랑 죽었다.
어?
뭐야?
띠용? 뭐야? 밀고자가 왜 두 명이야?
저 빨간색도 밀고자가 있나? 야 나랑이 정신병자네?
어? 이러면 내가?
어?
내가?
추적자라고?
아 그럼 마마가 정병인가 보다.
아니지, 몽규님은 빨간색 밀고자인 거 아니야? 도현이 밀고자잖아, 아니야?
아니 나는 스나랑이 경찰이었는데.
아 잠깐만.
정병이라는데?
그럼 나도.
뚜띠야 너 뭐야?
말해도 되나?
이미 다 나왔어 뭐든. 내가 너 마피아 아니야? 뭔가 지금 놀란 거 같은데.
아니 형. 형 내가 어떻게 마피아야? 형 나 의사야 의사.
의사. 야, 야, 의사는 방금
의사? 뚜띠 달아 뚜띠 달아.
어?
이건
이미 정신병자 다 나왔는데 여기서 정병 코스프레를 해.
내가 의사야.
어? 뭔 소리야? 내가 의사라니까.
내가 의사야.
아 진짜.
이 사람 봐라.
아니야.
아, 형
아 진짜.
깨달았다.
아, 형 들어가.
뚜띠 둘 다 마피아야.
아이, 아 도현아. 도현아 날 믿어. 내가 진짜 의사야.
아니 이거 몽규님이라고. 몽규님 빨간 색깔 밀고자라니까? 몽규님이 춘춘님 집에 갔는데 춘춘님이 죽었다니까?
잠깐만, 그럼 몽규랑 뚜띠다. 야 몽규랑 뚜띠다 그러면 진짜.
그래 몽규님이라니까. 빨간 색깔 그거 밀고자. 밀고자가 한 명이잖아.
내가 볼 때 하누가 정신병자인 것 같아.
내가 정신병자야?
어.
아니야 내가 정병이야.
아니야 내가 정병이야.
내가 정병이라고.
도현아 내가 정신병자야.
나야.
아니 내가 봤을 때 뚜띠 일단 뚜띠 죽여야 돼.
아니 몽규님을 죽여야 된다니까. 몽규님은 빨간 색깔 밀고자라니까.
아 그래?
이 얘기 몇 번을 하고 나 추적자.
그래.
아 그래 마마가 절대 정신병자일 수가 없으니까.
근데 몽규님 마이크 꺼져 있는데?
근데 진짜 저 잠시만 할 말 있습니다. 일단 밀고자는 맞는데 마마님 집에 갔어요. 근데 연쇄살인마가 나왔어. 일단 확실하게 나온 마마님 연쇄살인마부터 죽여야 돼.
이미 투표를 해버렸어.
죽는다.
이미 투표를 해버렸어.
어?
아니 근데 이거 왜 정신병자야?
이거 내가 봤을 때 kfo 형이 경찰 맞고 도현이나 하누가 둘 중에 하나가 파란색 찍어.
하누랑 도현이 찌르자.
고고. 내가 하누 찌름.
오키.
아 설마 경찰이 나 막았고? 아니, 근데 이래 상관없어. 두 명 살아있잖아. 두 명 살아있어서 한 명 무조건 죽어. 도현이 죽었어.
여러분들 끝났습니다. 제가 알았습니다. 여기 아무도 안 죽어.
어?
봐봐, 도현이 밀고자 맞잖아.
잠깐만, 야 하누야, 잠깐만. 내가 일단 뚜띠는 무조건 마피아거든. 왜냐면 내가 경찰인데 집에 가서 집 못 나오게 막았단 말이야. 근데 한 명이 누군지 모르겠어.
아니 kfo님, 그러면 이거 뚜띠 하누임.
아 그럼?
아니 왜냐면 의사라며. 하누가 의사라며.
나 의사지.
근데 정병 두 명이 나왔잖아.
두 명 나왔잖아.
아 맞네. 아, 씨.
그래.
하누야 미안하다, 내가 못해서. 미안하다 하누야.
가자. 마마 캐리.
아 내가 이랬으면 안 됐는데.
잘 가시게.
아이고.
유령? 유령이 뭐야? 뚜띠야.
어?
죽이자.
어? 어 뭐야? 어? What? 이게 뭐야? What? 아니 이거 뭐임?
어?
아니 마마야, 너 연쇄살인마네?
이거 뭐임?
잘 가시고.
아 내가
아 1대1이면 마피아가 이기는 판정이에요.
아니 좋네?
빅헤드가 의사인데 왜?
아니.
띠두가 의사라는데 왜 안 죽이?
아니 뭐야, 경찰이 어떻게 마피아한테 1대1로 져?
경찰이 이겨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?
내가 이겨야 되는 거 아니야?
집 막으면 이기는 건데.
내가 이긴 줄 알았어. 야, 못 막길래 내가 이긴 줄 알았어.